안녕하세요. 전지입니다. 오늘 누구와 같이 해볼 거냐면 바로 전재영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술래잡기 해볼 건데 비가 많이 오네요. 일부러 이 친구가 비 흘리게, 번개치게 하는 겁니다. 준비됐나요? 예! 그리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걸어 다닙니다. 이제 어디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서바이벌 이 친구 서바이벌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럼 더 뗄 수도 있겠죠? 일단 상고 100m가 아닙니다. 이렇게 이렇게 된 거입니다. 이렇게 발판을 때문에 앞에 가면 이렇게. 여기가 어딘지 압니까? 바로 밑에입니다. 아! 어떻게 합니까? 지금 3초 전방이 아니라 비디오에서 1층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 있는데 부숴줘야 됩니다. 안 깨지네. 우리 친구가 운영자 지정을 안 했나봐요. 지금 친구 불러주라고 하는데, 아니, 운영자 지정을 해주지. 운영자 지정.
왜?
해야 됩니다. 아, 잠깐.
어디 또 여기 있네.
아니,
야, 어떡해! 우리 못 나가!
네, 제가 때려겠습니다. 지금 계속 아니, 빨리 운영자로 하면 돼.
야, 다 죽어버려. 아, 나 혼자 죽을게.
제가 살인자,
그냥 쟤는 안 때려도 돼. 나 혼자 죽을 수 있어.
어우, 저를
응,
슬래시
응,
죽었다. 아인자버시.
아, 시끄러워라. 하나도 안 들리잖아.
지금 엄마가 옆에 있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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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닫아준다. 맞아. 그리고 이거는 말이죠.
아, 시끄러워라. 하나도 안
이렇게 하면 닫히고 이렇게 하면 열리고 안에서 닫을 수 열 수 있으면 이렇게 닫히고 열리고 하는 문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이거는 그냥 만들다가 만 거 아닙니까? 이거 제형,
아, 덮어줘라.
이것 좀 만들어줄래?
덮어줘라.
다?
영아.
응? 이거 다 만들고 보여주십시오. 이거 엘리베이터는요. 다 만들었는데.
야, 너희 떠들고 뭐 알아, 영아. 아, 부산진구청 우동식당이 어디고?
그리고, 이거는
부전로 111번 17 부전 1동
점프, 점프, 그래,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실패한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 식당 왜 말해주는데 가지 말라고 말해주는 거야.
아니네.
간 사람, 거기 같이 밥 먹은 사람 있으면
모릅니다.
응.
보건소에 신고하라고. 덮치면 그 시간에 니도
음,
이렇게 요거는요.
갔으면 그 식당을 보건소에 가서 검사 받아보라고.
진짜 망했습니다.
그 말이가.
아까 같이 밥 먹은 사람 걸렸다 안 하나 부산에. 무슨 뭐 미스터 스시인가 뭐 하여튼 스시 갔는데 거기서 같이 밥 먹고 같은 시간대에 밥 먹은 사람 걸렸다 안 하더라.
응.
그러고 이기 병, 이 가서
아니, 그거 그거를 좀
생겼다.
그러니까 다 아이고 보면
와타임? 건축기 어딨죠? 건축기 여기 있죠.
어디 어떻게 알아가야 되는데?
뭐 하는데 카드 번호 알려준다 자동이체 된다며.
건축기. 야, 건축기 부서진 거 아니야?
아니 통장 번호 알려달라며 내보고.
맞네. 아, 근데 이건 뭐.
아니 자동이체 되는 통장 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잖아.
이거는 실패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디로 되는 거 모른다면은
이거는 안 보여주고요.
왜 모르는데? 납부가 되고 있는데 문자 안 오나?
이거는 만들 겁니다.
좀 찾았다.
이렇게 닫아줍니다.
그럼 돈 어디서 나는데?
그리고 밑에 내려갑니다.
아니 어디가 나가니까 미납 안 됐다고 연락이 올 거 아이가.
그리고 여기에 보입니다.
자동이체가 되니까.
여기. 이거는 비밀문입니다.
아, 제가 빠져나가는데
통장이겠지 그러면.
딱 해주면
반찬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 밑에 누가 있는 것 같네요.
에이, 또 늘었네, 오후에. 미쳤다. 51명이다, 부산에.
여기 GI몽이 있었네요.
미쳤다.
GI몽! GI몽!
둘, 넷, 여섯, 일곱 명. 미쳤다.
모닥불 정권의 조약 아니잖아!
둘, 넷.
여기 command 잔뜩, command가 있네요.
13명 걸렸다, 오늘만. 미쳤는 것다.
그리고 이건 대포고 인간 대포입니다.
13명 있는데 다 어디 가는지 안
인간 대포.
그치, 그거 아이가.
뭐, 맞나?
신천지 교회.
이렇게 하면 점프 강화가 됩니다!
지금 저 신천지 교회가 이게 3월 14일 날 3월 14일 이 대회를 연대.
근데 우유를 먹으면
그래서 3월 14일까지 신천지 교인 다 잡아야 된다.
응.
안 하더만.
이렇게 점프 강화가 없어집니다.
3월 14일 날 이거 한단다.
어, 이렇게 한다고.
무슨 탄생일이라고. 이거 1년에 한 번 하는데
응.
이렇게 구름이 보이네요.
전국에 있는 신천지 교인 다 모인단다. 몇천 명.
한번 우유
근데 그게 3월
그래, 하루 전에
딱 떨어졌습니다.
14일 그거 잡아야 되는데 지금 3월 14일 이전에 잡아야 된다. 안 하나?
이거는 체스 만들다가 실패한 것 같네요.
오늘 뭐 봐라. 13명 걸렸는데 13명이 얼굴은 막
이건 저도 모르고요.
가족한테 막 의문 사람도 있지만 같이 식당 가고 같은 시간대 옆에 앉아서 밥 먹었다 걸렸다 안 와. 왜 받나 안 받나?
잠깐만요.
걸린다.
요건 갖고만은,
뭐다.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참아서.
왜 자동이 안 빠져나와가지고 모르겠다.
봐봐.
뚜뚜뚜뚜뚜뚜 인기운
찾았다. 아이가.
야, 사진 다 바뀌었다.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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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빨리 바꿔.
너한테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대단하죠.
SK 브로드밴드
오늘
1877 7000번 있어봐.
맞지?
맞는데 계좌번호는 모르겠고 통합이 된단다.
이렇게 해줍니다.
줘봐라. 전화번호 보게. 오빠한테 보내게. 거기로 전화했는 거 맞는지.
응.
1877 7000번인가.
응.
여기 여기 모두 다 이웃 좋다네. 또 바이키타 바이바이 다네. 바이바이 모두
날라오면 전부 다 했다.
간다.
어디 모르겠다.
아, 느낌 느낌 모두 다니. 아, 간다.
너의 너의 멋지다 이어서 준다. 나나나나나. 아!
누나,
도와줘요, 도라에몽!
살인자인데?
아, 도라에몽. 도와줘요, 도라에몽!
엄마 돈 내는 건 아니다, 이가.
응?
도라에몽!
많이 준다는
도와줘요!
TP하세요.
도라에몽, 도라에몽 필요하면 좋겠네.
나가는데, 이게.
달달이 안 빠져나가고.
아, 그러니까, 카드에 해놨으면 카드에서는 띠링 하면서 끊어질 거 아이가.
도라에몽, 도라에몽, 도라에몽. 아, 도라에몽!
이렇게 하세요.
도라에몽, 도라에몽!
카드 없다니까, 그게.
예.
카드 내역서에 없단 말이가.
도라에몽 도와주세요!
없으면 카드가 아니지. 그럼 통장이겠지.
예.
아, 또, 나나나나나나.
카드 내역서에 없는데 어떻게 카드일 수가 있노? 꼭 카드에서 돈 해보면 되지.
너, 아,
한두 개가 그러니까
도와줘요, 도라에몽!
순간이동하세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계좌에 나갈 텐데.
도라에몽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피가 무제한을 차게 됩니다.
한번 보러 가죠.
빠져나가면 좋아 걸리려고 그래.
상고 1000m에서 아닙니다. 거기에서 떨어져 보십시오.
예. 한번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피 하나도 안 달아요.
이럴 수가 안 죽었습니다. 이런 거는 대박 아닙니까? 여기,
그럼 한두 개가 아니겠네. 내가 모르겠다, 이 말이다.
더 올려주세요. 제가 TP하게요.
맛있다.
제가 TP하게 오늘.
아, 맛있다가 아닙니다.
누나, TP! 나한테.
저번에 아버지 보니까 많이 챙겨가는 거야.
아침으로 바꿔주세요.
오케이.
그러니까
아, 저거 바꾸겠습니다.
일주일이지 않습니까? 저 올려주세요.
빠져나가는데 뭐.
저 위에 가서 제가 TP하겠습니다.
예약금하고 가 있대. 한 달에 한 번씩 빠져나갈 건데.
제가 TP하겠습니다. 빨리.
이렇게 올라와줬습니다.
그럼 제가 TP하러 가겠다.
TP 한다는데 TP가 될까요? 안 될까요? 모르겠습니다!
여자친구를 살해하고 가만히 넣어가지고
야, 하나도 안 아프니까.
<laughs> 아니, <laughs> 모르고 여기.
나무 때리고 버려가지고 잡혔대.
응?
27살짜리.
빨리 해주세요.
예.
자루에 넣어갖고 버렸잖아.
하나도 안 아프니까 좀 믿어
지금
남자들 잘 사귀어야 된다 그래.
해주세요.
여기 TP 했네요. 안녕! 아! 떨어졌습니다.
나 너무 그렇게 떠들 거면 나가라고!
떨어졌습니다.
떠들 거면 나가라!
떨어졌습니다. 지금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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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연기처럼 나오게 이렇게 세가가 컸나요? 잠깐만요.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가 여기 있네요. 아, 여기 지도 만들기. 여기서 보면 지도가 한 게 있습니다. 이걸 어디서 봐야 한 게 광정수 연기 전환. 오늘 이런 걸 보는데 재밌었나요?
5만 높이로 떨어지고 있다. 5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 빠이빠이, 안녕.